영원할 줄 알았다. 직장에 들어가고 결혼하고 아빠가 되고 그렇게 나의 부모님처럼 나이 들어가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했다. 암이 찾아오기 전까지. 가족력도 없던 내가 암이라니 굉장한 충격이었다. 마음이 진정되고 나서야 생각했다. 내가 왜 암에 걸렸던 걸까? 운이라고 치부하기엔 할 수 있는 게 없어 답답했다. 그래서 내 삶을 되돌아보았다. 그리고 알게 됐다. 나는 내 몸에게 참 가혹한 사람이었다. 쉼이라고 착각했던 것들이 내 몸에겐 독이었던 것이다. 주 칠 일 운동을 했다. 딸 둘을 키우며 새벽잠을 줄였다. 퇴근 후엔 육아 동지와 축배를 들며 하루를 위로했다. 그렇게 악순환의 무한 루프가 반복되고 매일매일 알 수 없는 피로감이 이어졌다. 결국 암이라는 불청객이 찾아왔고 내 몸에 한 자리를 차지했다. 이제는 내 몸을 아끼는 방법을 배우고 있다. 운동은 절반으로 줄였다. 피곤하면 충분히 더 쉰다. 밤 열 시엔 잠들고 여덟 시간은 꼭 잔다. 술은 말해 뭐하랴. 이제는 아침마다 피로감 대신 가족과 함께 할 수 있다는 행복감이 먼저 찾아온다. 그렇게 오늘도 나는 암과의 완전한 이별을 위해 노력 중이다.